안녕하세요. 약짱티비입니다. 뇌졸중 위험을 미리 아는 방법이 있는데요. 현재 건강하시고 아무 증상이 없다 하더라도 앞으로 오 년 내에 뇌졸중이 생길 건지 안 생길 건지를 미리 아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병원에서 비싼 돈을 주고 뇌 엠알아이, 엠알에이를 촬영할 필요가 없이 경동맥 초음파를 촬영해 보시면 알 수가 있는데요. 병원 검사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약사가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잘 봐주시길 바라고요. 뇌졸중이라고 하는 거는 뇌의 혈관이, 혈관이 막히거나 뻥 터지거나 그래서 중풍, 뇌졸중이 생기는 건데요. 뇌 혈관을 검사를 해보면 뇌졸중 위험도를 알 수가 있는데, 이 뇌혈관 검사를 하지 말고 이 목에 있는 경동맥만 검사를 해도 상당히 정확하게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 경동맥으로 가는 혈관이 바로 뇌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경동맥을 초음파로 봐서 이 혈관이 막혀 있는지 안 막혀 있는지를 보면 쉽게 예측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누우셔가지고 초음파 기계로 윤활제를 발라가지고 이렇게 검사를 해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검사를 해봤더니 이렇게 네 가지 그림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아주 건강한 젊은이시에요. 이십 대나 삼십 대의 건장한 사람들을 검사를 해보면은 이렇게 혈관이 깨끗합니다. 혈관이 깨끗하고 혈액 흐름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런데 사십 대 이상의 이제 중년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검사를 해봤더니 혈관에 이렇게 찌꺼기들이 조금씩 쌓여 있어요. 예, 혈관벽이 약간 두꺼워지고 찌꺼기가 좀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혈액 흐름에는 별다른 지장이 없는 상태가 바로 중년 이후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그림을 보니까 실제로 검사를 해보면은 이렇게 부분적으로 좀 막혀 있습니다. 혈관이 막혀 있는데, 어, 아파트 이십 년 이상 된 아파트에 배관이 녹이 슬잖아요. 예, 수도 배관에 녹이 슬어서 그 배관이 막혀 있는데, 사람의 경동맥 뇌로 들어가는 혈관도 초음파로 보니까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왜 막혀 있냐면은 콜레스테롤, 혈관의 기름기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많이 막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저쪽 그림을 보니까 심하게 막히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심하게 막히신 분들은 조만간에 완전히 막힐 가능성이 높고요. 이렇게 완전히 막히면 그게 뇌경색입니다. 그래서 경동맥이 얼마나 막혀 있는지를 보면은 뇌졸중 위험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뇌졸중 그 경동맥 초음파 검사를 하면 크게 세 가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협착 여부, 막혔냐 안 막혔냐의 여부, 그 다음에 혈류 속도, 피가 나가는 속도를 초음파로 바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혈관의 두께, 이 두께가 얼마나 두꺼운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협착 여부는 혈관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그 막힐, 막힐 때까지 아무 증상이 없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 이상 막힐 때까지 아무 증상이 없다가 칠십 퍼센트 정도 막히면 오 년 내로 갑자기 뇌졸중으로 팍 쓰러지신다 이거죠. 그러니까 경동맥 초음파로 검사를 해서 만약에 혈관이 칠십 퍼센트 이상 막히셨다 그러면은 둘 중에 한 명, 두 명 중에 한 명은 오 년 내로 뇌졸중이 걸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일 년 내로 뇌졸중으로 쓰러지실 확률은 이십 퍼센트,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뇌졸중으로 쓰러지신다. 이거를 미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어, 혈관이 막혀 있는 경우에는 병원에서 처방을 해줍니다. 혈액순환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뭐 아스피린이나 아니면은 항응고제 이런 약들을 처방을 해주게 되고, 또 고지혈증이라든지 혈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리하기 위한 그런 약들을 처방해서 잘 드시면 뇌졸중 위험이 없이 괜찮게 뇌졸중이 안 생기게 이렇게 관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혈류 속도를 보는데요. 이 초음파로 혈류 속도도 다 보여요. 그런데 그 정상적인 그 혈액의 속도가 있거든요. 너무 이 속도가 느리면 여기서 속도가 혈액이 못 가는 거죠. 혈액이 왜 못 가냐면은 여기가 막혔으니까. 뇌가 막혀 있으면은, 혈관이 막혀 있으면은 혈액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너무 느리면은 뇌졸중 위험이 높으신 거고요. 또 너무 빨라도 뇌졸중 위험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혈관이 적당하게 이렇게 좁아져 있으면 이 좁은 곳으로는 또 혈액이 빨리 지나가거든요. 넓은 데는 천천히 지나가고 좁은 데는 빨리 지나가고. 그러니까 너무 혈액 속도가 빨라도 아, 혈관이 좁아져 있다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빨라도 안 좋고 너무 느려도 안 좋고 적정 속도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아, 초음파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혈관의 두께를 바로 측정이 가능해요. 바로 두께가 보이기 때문에 혈관이 왜 두꺼워지냐면은 두껍게 굳으셔가지고 혈관이 경화되어 있다. 그래서 동맥 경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혈관 나이가 많아질수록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시고 탄력이 떨어지고 쓸데없이 두꺼워지기만 합니다. 그래서 혈액 흐름도 더 안 좋아지고, 그리고 찌꺼기가 쌓여 있으니까 두꺼워진 거죠. 혈액에 찌꺼기가 많이 쌓여 있으면 두껍다. 그러니까 어, 두꺼우신 분들은 혈관 나이가 높으신 분들이고, 어, 혈관이 적정하게 좀 이렇게 얇아, 그, 어, 많이, 그러니까 두껍지 않게 얇아야 되는데, 아, 요런 것들을 바로 검사를 해보면은 뇌졸중 앞으로 오 년 내로 뇌졸중이 있을지 없을지를 바로, 어, 검사가 가능하다, 이렇게, 어, 정리가 되고요. 그러니까, 어, 원래는 사십 대 이상은, 어, 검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긴 한데, 어, 현실적으로 오십 대 이상이신 분들은 경동맥 초음파를 한 번도 안 받아보신 분들은 경동맥 초음파, 동네 의원에서는 한 뭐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합니다. 검사 비용이. 그리고 종합병원으로 가시면은, 어, 한 십오만 원 정도 한다고 해요. 물론 병원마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대충 그 정도 한다라고 하는데요. 어, 그래도 적은 비용으로, 왜냐면은 엠알아이, 엠알에이는 비싸니까 그것보다는 조금 더 싼 검사 비용을, 어, 비용으로, 어, 앞으로, 어, 지금 현재는 아무 증상이 없지만, 내가 너무 건강한 것 같지만 앞으로 오 년 내로 뇌졸중이 있을지 없을지를 바로 예측이 가능하고, 혈관 나이도 그리고 내 혈관에 찌꺼기가 있나 없나를 바로 검사할 수 있는, 어, 좋은 방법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검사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검사해 보신 분들도 많이 있겠죠. 어, 삼, 이 년에서 삼 년마다 계속 검사를 해보시는 게 뇌졸중뿐만 아니라 심장마비까지도 좀 알 수가 있거든요. 심장마비 위험도. 왜냐하면 여기가 막히나 여기가 막히나 막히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런 위험도를 쉽게, 어, 간편하게, 검사 시간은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린다고 해요. 십 분 만에 한 팔만 원 이 정도 내시고서 금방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병원 검사하고 아무 상관없는 약사가 객관적이고, 어, 과학적인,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